피카츄, 피카츄는 저를 속이면 안 됩니다. 어, 안녕하세요, 수호입니다. 매칭됐습니다. 오늘도 어, 랭크배틀 해보겠습니다. 사천팔백구십삼 위 히비키 대전 잘 부탁드립니다. 선상파티 피, 피카츄, 갸라도스, 몰드류, 아무까오, 엘풍에 두랄루돈이네요. 강철 타입 세 마리가 눈에 띄고 피카츄랑 갸라도스가 바로 보입니다. 자, 피카츄랑 갸라도스는 은근히 타입 상성이 좋죠. 물론 피카츄한테 내구가 있는 것도 아니라서 사이클전은 불가능하지만은 그래도 다양한 조합에 꺼낼 수 있는 초대 두 친구입니다. 네, 저는 하마돈, 몰드류, 토게키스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대전 잘 부탁드립니다. 피카츄 티셔츠네요. 자, 피카츄 하면 거다이맥스가 될 수도 있는데 어, 피카츄 티셔츠를 안 입고 계시네요, 실제로는. 엘풍, 이로치가이. 선발 엘풍은 기합의 띠를 갖고 있거나 아니면 대타 출동 플러스 풀묶기일 가능, 아, 대타 출동 플러스 씨뿌리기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건 당연히 분리대면이고 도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전 토게키스로 백을 하겠습니다. 상대방이 기합의 띠 형태여도 모래 날림으로 인해서 데미지를 주게 되므로 최소한의 역할을 할 수 있고요. 아, 보자. 순풍 형태일 수도 있죠. 어떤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토게키스로 교체를 하고요. 문포스, 상대방도 교체를 예상하고 데미지가 잘 들어가는 페어리 타입에 썼네. <laughs> 문포스를 썼네요. 상대방의 도구는 아직 모르는 상황. 여기를 이제 다이 제트의 기점으로 삼을까 말까 좀 고민 중입니다. 이 파티의 토게키스 같은 경우에는 S의 노력치를 전부 다 어, 올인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다이제트를 좀 해야 뒤 애들한테 좀 유리하게 나갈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지금 백오가 남은 거를 다이맥스 시켜봤자 이백십밖에 안 되고 상대방 다른 걸로 교체를 할지 어떨지도 잘 모르겠는데 일단 이건 생고기 때문에 뒤에 애한테도 잘 들어가는 에어 슬래시를 넣겠습니다. 상대 교체 안 하고 순풍 순풍을 하고 퇴장을 하겠다 이거네요. 에어 슬래시 빗 맞추면 대참사. 오케이, 맞췄고요. 이제 나머지 애들을 볼 수가 있겠네요. 두랄루돈 있으면 두랄루돈이 나올 거고, 지금 상당히 데미지가 많이 받았습니다. 처음에 하마돈이랑 잘못 뽑은 탓에. 피카츄! 피카츄 그냥 암컷이네요. 암컷은 꼬, 꼬리가 하트죠, 하트. 순풍 상태의 피카츄기 때문에 당연히 토게키스보다 빠르고요. 거다이맥스 피카츄겠죠, 아무래도. 거다이맥스 피카츄는 전기타입 기술을 쓰면 자기 전용기로 상대방을 백 퍼센트 마비를 시킵니다. 오. 제 뒤에 하마돈을 이미 봤기 때문에 교체할 건 충분히 상대방도 예상을 할 수는 있어 보입니다만은 뭐 속이다의 가능성도 있어서 하마돈으로 교체하겠습니다. 대타 출동. 어, 대타 출동하게 되면 이제 유리한 뭐야 대타 출동 꺼내서 상대방한테 유리한 기술을 고를 수가 있죠. 그렇다고 제가 토게키스로 교체를 할 수, 다시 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요. 그래서 대타 출동과 함께 날려버릴 수 있는 그 대, 날려버리기, 어, 풀회피. 와우! 피카츄 무시하면 안 되겠네요. <laughs> 일단 날려버리기로 대타 출동을 없앨 수가 있습니다. 날려버리기 안 했으면 대타 출동 까이고 풀무기 두 번으로 하마돈이 죽었을 가능성도 좀 보입니다. 갸라 좀 큰일 났다. 뒤에로 지금 바꿀 수가 없어요. 지금 토게키스를 버리던가 해야 할 것 같네요. 제 뒤가 그 기아베띠 모래 해치기 몰, 모래 해치기 몰들이거든요. 그래서 하마돈의 모래바람은 좀 남겨두고 싶습니다. 왜냐면 여기서 상대방이 갸라도스로 다이맥스를 해서 다이스트림을 뿌리면 비가 되거든요. 그러면은 제가 모래를 뿌릴 게 몰드류로 다이, 역시 다이맥스 했네요. 몰드류로 다이맥스를 해서 다이록을 하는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순풍 상태고요. 순풍이랑 모래 해치기는 이게 또이또이가 돼서 원래 스피드가 몰드류가 팔십팔이니까 팔십일인 갸라도스한테 이길 수는 있습니다만, 그리고 상대방 갸라도스 다이맥스를 했고 전 토게키스를 여기서 버리겠습니다. 첫 번째 다이맥스 턴. 토게키스는 아웃됐고요. 별 활약을 못하고 쓰러졌네요. 빌드는 비가 됩니다. 여기서 자기 과신이 발동하겠죠. 발동을 하면은 이제 공격이 한 단계 올라간 데다가 비로 인해서 물타입 기술의 위력이 또 상승을 하기 때문에 일 점 오 배 상승을 하기 때문에 지금 다이스트림의 위력이 엄청납니다. 자, 여기는 이제 상대방 다이맥스 턴이 좀 많이 걸리네요. 걸리기 때문에 여기서는 하마돈을 한 번 더 지금 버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뒤에 기아베티 몰드로 갸라도스랑 피카츄 둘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네요. 물론 그 피카츄한테 속이다가 없을 경우에요.
일단 철저 공략을 들어가서 피카츄 공략을 해야 돼요. 속이다, 잠재파워, 볼트체인지, 앙콜, 앵콜, 방금, 볼테커, 잠재파워, 속이다, 대타속도 올려. 아, 좀 애매해 보입니다만은 속이다랑 아이스크림이 하마돈도 버릴게요. 속이다랑 대타 출동을 겸용하고 있는 거는 잘 보이지는 않네요. 일단은 필드는 다시 B가 됩니다. 다이록을 쓰는 수밖에 없게 됐네요. 에이 두 단계가 올라간 상태. 제가 이제 두 마리를 막 버린 게 이게 몰듀리한테 기합의 띠가 남아있기 때문이고요. 저 에이치피로 보면 다이록 한 방엔 절대 안 죽기 때문에 다이록 두 번을 넣고 에이치피 일 남긴 상태에서 피카츄랑 대면하는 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생각을 해보자. 그 피카츄한테 속이다가 있으면은 제가 당연히 지는 거지만은 어, 정광석화가 있어도 지는구나. <laughs> 그럼 이제 거다이맥스 피카츄는 전기 타입하고 풀묶기하고 대타 출동하고 나머지 하나가 뭘지 그건 모르겠네요. 자, 마지막 몰드류. 제가 다이록 넣으면 아마 반 정도 들어갈 거고, 상대방이 다이스트림 쓰면은 몰드류는 다이맥스 상태라도 지금 공격이 무지막지하게 올라간 갸라도스한테 일만 남게 될 겁니다. 어, 피카츄한테 이렇게 공포를 느낀 적은 처음이네요. 음... 다시 비가 되지만 다이로그 쓰면 다시 모래가 됩니다. 날씨는 이제 뒤에 쓰면 쓸수록 유리하죠. 아, 피카츄 생각만 하다 보니까 눈앞에 갸라도스 다이맥스 끊길 타이밍도 정말 생각을 못했네요. 자, 상대방이 고민을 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약간 뭘 고민한 건지. 다이로. 자, 에이치피 일 남은 몰드류가 피카츄, 피카츄는 저를 속이면 안 됩니다.
좀, 네, 정정당당하게 한번 해보죠. 그렇죠? 상대방 분이 어, 저보다 고순이셨기 때문에 네, 흑심 안 돼요. 쫙! 약간 그 정확하게 생각한 거 한 게 아니라 약간 바라는 플레이가 나와 버린 것 같습니다만 어쨌건 네, 모래치기 기아베티 몰드류로 잡을 수가 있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네, 시즌 이 이월 일일로 종료가 됐고요. 저는 최종 순위 팔천팔백팔십칠이었네요. 일 위만 밀렸으면 팔팔팔팔이었는데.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수고였습니다.